안녕하십니까. 변호사 송준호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고 재산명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재산명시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민사소송을 하는 주된 이유는 상대방으로부터 돈을 받기 위함이죠. 상대방이 돈을 그냥 주면 상관없는데 판결에서 지고도 돈을 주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때 강제집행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가장 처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재산명시입니다. 채권자는 상대방 재산에다가 강제집행을 해서 돈을 받고자 하는데요. 채권자 입장에서는 바로 여기서부터 막히게 됩니다. 상대방 재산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야 강제집행을 하든 말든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채권자는 재산명시 절차를 이용하게 됩니다. 당신에게 어떠한 재산이 있는지 스스로 공개해달라는 것이죠. 재산명시 신청은 당연히 법원에 해야 되고요. 신청을 받은 법원은 채무자를 상대로 재산명시 기일을 잡게 됩니다. 통상 2022 카명 땡땡땡 호라는 사건 번호가 붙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채권자는 법원에 가지 않고 채무자만 법원에 가게 됩니다. 채무자가 법원에 가기 전 법원으로부터 서류를 받게 되는데요. 바로 이러한 서류들입니다. 첫 번째 서류를 보면 동산, 부동산, 채권, 특허권, 기타 과거에 처분한 재산을 구분해 놓고 다시 그 안에 현금, 수표, 금, 부동산, 용익물권 등 세부 항목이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에다가 이렇게 V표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장은 첫 번째 장에서 V 표시한 재산을 자세히 적는 종이인데요. 예컨대 토지가 있다고 표시를 했으면 경기도 김포시 대곡면 석정리 땡땡땡 번지라고 기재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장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종이에 쓴 내역이 진실하다고 선서하는 건데요. 이름을 쓰시고 서명하시면 됩니다. 재산명시 기일은 여러 사람을 모아놓고 진행하는 절차인데요. 이 세 개의 문서를 다 작성하고 나시면 법정 앞에 있는 법원 직원이 번호표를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번호표 순서에 따라서 법정 안에 들어가셔서 재산 목록을 제출하시고 내가 쓴 재산 목록이 진실하다고 선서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재산명시 기일은 종료가 됩니다. 하루만 해요. 여기서 또 궁금해 하실 겁니다. 만약 재산명시 기일에 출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고 말이죠. 그럴 때는 이렇게 사건 번호 2022 정명 땡땡땡이라고 해서 감치재판 기일이 열리게 됩니다. 앞선 재산명시 기일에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감치재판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정당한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예컨대 급하게 가족이 병원에 입원하였다는 사정 또는 재산명시 기일 이후에 돈을 갚았다는 사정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감치 결정을 받지 않게 되죠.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서류를 뒤늦게 작성하시고 제출하신 다음 선서를 하시고 나면 감치 결정을 받지 않게 됩니다. 만약 감치재판 기일에도 출석하지 않거나 정당한 이유 없이 재산 목록을 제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20일 이내의 감치 처분을 받게 됩니다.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법원에 제출한 경우에는 채권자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서 그 재산 목록을 열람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제집행 단계에 들어가게 되죠. 재산명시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느냐라는 질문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고 계십니다. 민사소송, 강제집행과 관련하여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즉시 전화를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